푸잉! 매주 놓치지 말아야 할 새로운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프리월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팔월 말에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들을 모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버릴 게임들이 있을지 지금 바로 확인하러 가시죠. 성녀 키우기는 성녀가 각성할수록 강력해지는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어둠에 물든 성역을 되찾기 위해 성녀가 악마의 힘을 빌려 펼치는 모험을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는데요. 성녀가 흑화를 통해 어둠의 힘을 개방하면 강력한 전투력을 발휘하며 전장을 지배하는 짜릿한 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축복 소환을 통해 다양한 장비를 소환하고 강력한 스킬을 획득할 수 있으며 길드원들과 함께 거대한 보스를 토벌하는 재미도 있겠네요. 어둠과 빛이 공존하는 독특한 세계관 속에서 강력한 성녀로 성장시키고 싶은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라임 오딧세이 Secret World는 인기 피씨 온라인 게임 라임 오디세이의 아이피를 기반으로 새롭게 제작된 모바일 판타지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숨겨진 펠리 대륙에서 요정족과 함께 마신의 침입을 막아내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번 신작은 원작의 감성과 매력을 고스란히 담아낸 서정적인 분위기의 카툰 렌더링 그래픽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다양한 캐릭터와 전직 시스템, 그리고 시원하고 역동적인 전투와 빠른 성장 시스템으로 게임의 몰입감을 더해주고 있네요. 대규모 피브이피 콘텐츠와 통합 서버 전장을 통해 캐릭터를 육성하며 즐기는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파트너와 함께하는 전투와 커플 시스템, 수집과 팀 육성 시스템은 물론 원작의 여러 콘텐츠가 그대로 담겨 있어 팬들에게도 큰 기대를 받고 있으니 새로운 판타지 엠엠오알피지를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호연은 블레이드 앤 소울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수집형 알피지로 프로젝트 비에스에스의 정식 명칭입니다. 마족의 습격으로 위기에 처한 호연문의 마지막 문주 유설과 동료들의 문파 재건 여정을 따라 블레이드 앤 소울 세계관의 삼 년 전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각자의 개성과 역할을 가진 육십여 종의 다양한 영웅들을 수집하고 육성할 수 있으며 다섯 명의 영웅으로 팀을 구성하고 연쇄 효과와 전략적인 스킬 조합을 통해 강력한 적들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실시간 필드 전투를 기반으로 하면서도 각 영웅의 매력과 활약에 집중할 수 있는 스위칭 알피지 시스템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꾸미기 아이템에 추가 능력치를 부여하지 않고 영웅 레벨과 장비를 공유하는 시스템으로 버려지는 캐릭터 없이 다양하게 성장시키고 조합하는 덱 빌딩의 재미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또한 필드 피케이를 제외하고 싱글 파티 보스 몬스터 공략, 반복 플레이 감소, 빠른 템포의 콘텐츠 구성 등으로 비엠과 성장의 부담을 줄였네요. 탄탄한 스토리와 매력적인 캐릭터, 혁신적인 게임 시스템을 통해 블레이드 앤 소울의 세계를 더욱 깊이 있게 경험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영혼 키우기 두 얼굴의 소녀들은 미소녀와 크리처라는 독특한 소재와 반전 스토리를 배경으로 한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망자들이 모여드는 삶과 죽음의 경계인 외딴 섬에서 생존을 위한 싸움을 시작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낮에는 사랑스러운 미소녀, 밤에는 강력한 creature로 변신하는 소녀들을 수집하고 육성할 수 있으며 반전 모드에 따라 달라지는 스킬들을 조합하여 나만의 전략적인 덱을 만들어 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끝없이 이어지는 스테이지와 다양한 던전, 강력한 월드 보스에 도전하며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끊임없이 새로운 재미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하니 방치형 알피지의 편리함과 전략적인 덱 구성의 재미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디펜스 킹은 황무지로 변해버린 세상에서 유일한 생존자가 되어 끝까지 살아남아야 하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함정을 설치하고 슈팅으로 몬스터를 처치하며 생존을 이어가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이 게임은 친숙한 도트 그래픽을 배경으로 로켓포, 권총, 엽총, 표창 등 다양한 무기를 사용해 몬스터를 처치해 나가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화염, 방사능, 냉기, 전기 등 특색 있는 공격 스킬로 디펜스와 슈팅 액션의 쾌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네요. 게임 내에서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맵에서 함정을 설치하고 적과 싸우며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타워 디펜스와 슈팅, 그리고 로그라이크 요소까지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디펜스 킹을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영웅전설 가가브 트릴로지는 한국 게임 개발사 파워게임즈가 일본 팔콤의 유명 아이피 영웅전설 시리즈 중 천구백구십 년대 큰 인기를 끌었던 가가브 트릴로지 삼 부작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캐릭터 수집형 알피지입니다. 평범한 사람들 사이의 인연이 모여 세상을 구하는 기적이라는 감동적인 모티브를 바탕으로 가가브 대륙의 균열로 삼 등분된 세계에서 펼쳐지는 백 명 이상의 영웅들의 모험과 감동적인 스토리를 다루고 있는데요. 영웅 고유의 전투 스킬과 전략적인 플레이가 결합된 실시간 전투는 화려한 액션과 다채로운 전투 연출로 박진감 넘치는 전투 경험을 선사합니다. 캐릭터들의 개성을 살린 귀여운 에스디 그래픽과 전체 스토리 풀 더빙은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주네요. 또한 기존 영웅전설 시리즈의 배경음악 백여 곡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게임에 녹여내 원작 팬들의 향수를 자극합니다. 탄탄한 스토리, 매력적인 캐릭터, 화려한 전투, 그리고 추억의 비지엠까지 다채로운 매력을 가지고 있어 원작 팬들은 물론 새로운 수집형 알피지를 찾고 있었던 분들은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호라이즌 워커는 리얼한 형태의 성인향 에스알피지로 B급 감성과 언어적 표현, 그리고 다양한 성인향 요소를 담아낸 모바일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어느 날 지구에 발생한 균열로 인해 변이된 인간들이 세상을 파괴하자 신을 죽이고 그 힘을 빼앗은 인간의 신이 등장하면서 시작되는데요. 이 혼돈 속에서 플레이어는 살아있는 신으로서 여러 영웅들을 지휘하고 전략적인 판단을 통해 승리를 거머쥐어야 합니다. 이동과 공격 모두에 에스피를 사용해야 시스템으로 신중한 계산과 전략이 필수이며 단순한 전투를 넘어 여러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하며 연애 시뮬레이션 요소도 즐길 수 있는 다채로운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네요. 플레이를 통해 획득한 인게임 재화로 엔드 콘텐츠까지 경험할 수 있으며 게임 전반에 걸친 높은 수위를 특징으로 하고 있는 만큼 성인향 게임을 찾고 계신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카미츠바키시 협주중은 인기 아이피 카미츠바키시 건설중을 바탕으로 새롭게 탄생한 리듬 게임입니다. 붕괴한 가상의 도시 카미츠 바키시를 배경으로 에이아이 소녀들의 마법으로 불리는 특별한 노래의 힘을 통해 세계를 재생시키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플레이어는 다섯 명의 에이아이 소녀들이 춤을 추며 생성하는 노래의 리듬에 맞춰 버튼을 누르며 게임을 진행하게 됩니다. Easy, Normal, Hard, Pro의 네 가지 난이도에 따라 네 개 또는 일곱 개의 레인으로 나뉘어 플레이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모두가 즐길 수 있겠네요. 게임을 플레이하며 조금씩 세계가 재생되고 이야기가 진행되는 방식으로 몰입감을 높였다고 하니 리듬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칠 수 없는 기대작이 될 것 같습니다. 어비스메이트는 드래곤플라이의 신작 모바일 태그 액션 알피지입니다. 다양한 사연으로 사망한 캐릭터들이 영혼만이 갈 수 있는 어비스에 소환되어 지상으로 돌아가기 위한 험난한 여정을 다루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일러스트와 생동감 넘치는 쓰리디 모델링으로 구현된 다양한 미소녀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육성할 수 있으며 각 캐릭터는 고유한 스킬과 매력으로 수집 욕구를 자극하네요. 매번 새로운 스킬 조합으로 나만의 전투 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 로그라이크 형식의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데요. 간편한 한 손 조작으로 이동 및 공격을 하고 화려한 태그 스킬을 사용하여 전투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하 던전, 사막, 대형 빌딩 등 독특한 컨셉의 스테이지에서 다양한 몬스터와 대결을 할 수 있다고 하니 간편한 조작으로 즐기는 액션 알피지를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마법로 기사 이십오 길은 검과 마법이라는 클래식한 테마를 바탕으로 한 엠엠오알피지입니다. 이 게임은 마법로 기사 이십오 길이라는 주소를 통해 검과 마법이 질서를 이루는 새로운 세계로 가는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게임은 전사, 마법사, 도적, 궁수, 치유자 중 하나의 캐릭터를 선택해 시작하며 각 직업마다 고유한 전투 스타일을 제공합니다. 공격, 회피, 블록 등 다양한 조작을 통해 빠르고 유동적으로 적을 제압하며 수많은 퀘스트를 통해 스토리를 진행할 수 있네요. 커뮤니티와 소셜 콘텐츠를 중점으로 설계된 이 게임에서는 메인 콘텐츠 외에도 던전 탐험, 공습, 피브이피 전투 등 다양한 활동을 즐길 수 있습니다. 독특한 세계관과 도전적인 엠엠오알피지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키워라 불량소녀는 불량스럽지만 귀여운 소녀들이 펼치는 hack and slash 방치형 알피지입니다. 신에게 뒤통수를 치고 화신의 능력을 얻은 불량소녀 리나가 최강의 공주가 되기 위한 좌충우돌 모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간단한 조작만으로도 적들을 모아 한방에 쓸어버리는 시원시원한 무쌍 액션을 특징으로 화신으로 변신하여 펼치는 폭발적인 딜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는 짜릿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던전에서 끊임없이 쏟아지는 아이템을 파밍하며 캐릭터를 성장시키고 강력한 능력을 가진 코스튬을 수집하고 개성 넘치는 불량 소녀를 꾸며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방치형 시스템으로 편리하게 캐릭터를 성장시키면서도 화끈한 hack and slash 액션 게임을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당백 히어로입니당은 캐주얼한 그래픽과 시원한 타격감이 매력적인 무쌍 액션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hack and slash 장르로 괴물들을 처리하며 우주를 수호하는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데요. 게임은 아기자기한 쓰리디 그래픽으로 표현되었으며 구십 종 이상의 화려한 스킬을 선택해 전략적으로 생존하는 재미를 제공합니다. 검, 활, 낫, 건틀렛 등 다양한 무기를 장착하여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는 재미도 있겠네요. 게임 속 독특한 월드에서 다양한 보스를 물리치고 아이템을 장착하고 강화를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킬 수 있습니다. 빠르게 성장하는 로그라이크 어드벤처의 게임을 찾고 있었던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셔도 좋겠네요.
헌터 인 던전은 강력한 데몬들이 점령한 대륙을 되찾기 위한 헌터들의 모험을 그린 탄막 슈팅 로그라이크 알피지입니다. 불의 마법사, 고양이 암살자, 격투가 소녀 등 일곱 명의 개성 넘치는 헌터들과 함께 던전을 탐험하고 데몬들에게 복수를 시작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다양한 공격 패턴을 가진 몬스터들과 보스들의 탄막 공격을 피하고 백 개 이상의 무기를 수집하고 상황에 맞게 스위칭하며 슈팅 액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로그라이크 장르 특유의 무작위 던전 생성과 죽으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시스템은 게임의 긴장감과 도전 욕구를 자극하네요. 그리고 던전에서 모은 재화를 사용하여 마을에서 장비와 스킬을 구매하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네 명의 친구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 함께 전략을 세우고 힘을 합쳐 강력한 보스들을 물리치는 멀티플레이 모드를 핵심으로 하고 있네요. 탄막 슈팅과 로그라이크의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게임으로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과 재미를 경험하고 싶은 분들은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뉴포리아는 마왕에 의해 붕괴된 가상세계 뉴포리아를 배경으로 하는 실시간 포엑스 전략 오토 배틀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장난감으로 전락한 주민들을 구출하고 잃어버린 영토를 되찾아 세계를 재건해 나가게 되는데요. 뉴포리아는 포엑스 전략 게임의 핵심 요소인 탐험, 확장, 활용, 섬멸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자신의 땅을 지키는 동시에 적의 땅을 침략하여 영토를 넓히고 자원을 획득해 나가게 되며 캐릭터 조합과 시너지 효과를 활용하여 오 인 스쿼드를 구성하고 전략적인 판단으로 나만의 부대를 만드는 재미가 있겠네요. 그리고 드넓은 필드에서 펼쳐지는 길드 간 대규모 점령전을 핵심으로 길드원들과 협력하여 전략을 세우고 다른 길드와의 치열한 경쟁을 통해 최고의 길드를 목표로 도전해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금주에 주목할 만한 모바일 예정작들을 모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새로운 게임 정보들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